닭갈비 며칠 전에 했는데 너무 가족들이 맛있다고 성화를 해서 그때 한 마리 가지고 닭갈비를 하고 등짝은 그때 무엇을 했죠? 미역국 끓였는데 오늘은 이제 두 마리 가지고 뭐 가슴살도 양옆에 네 쪽 나오고, 예, 또 다리도 네 개나 됐죠. 소스하고 간장하고 참치 액젓 넣고 식초 좀 넣고 생강 마늘 넣고 후추 넣고 원당 설탕 좀 넣고 이렇게 해서 이 지금 닭갈비를 하는 중이에요. 이거 좀 붙여서 줘야 내가 뭐 하지. 그리고 이제 이 닭갈비를 이번에 푸짐하게 했어요. 두 마리를. 세 식구인데 한 마리 가지고 닭갈비 이렇게 해 먹으니까 이.
푸짐하게.